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산 큐 부장입니다.
능평리에 있는 두 번째 현장.
네, 수레숲의 현장 이제 세 개 있는데요. 두 번째 현장입니다. 네.
얘는 지상주차 타입.
네, 이쪽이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은 겹쳐서 네 대, 일렬로 두 대, 두 대씩. 네.
여기 도로 아니에요. 내 땅이에요.
어, 여기 우리 집 마당입니다.
네.
마당에 저기 펜스까지 해서 마당입니다.
네.
네. 자, 안에 음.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는 딱 이 층 구조.
네.
지상주차 타입.
네네.
깔끔하죠? 음.
그러니까 층계, 층, 어, 한 칸만 올라가면 되니까, 네, 계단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네, 넓은 신발장 두 칸이 있어서 이쪽은 좀 넓습니다. 보시면.
공정이 이제 한 다음 주면, 다음 주면 청소할 것 같은데요?
네, 넓죠? 네. 네, 이제 거의 많이 마감이 됐어요.
그쵸? 네.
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쪽으로 이제 게스트 욕실 있고, 네네.
네. 네, 문 달릴 거고, 문 지금 없지만, 네. 전등도 아직 안 달려 있어요. 자,
시스템 에어컨하고 실링팬, 이쪽으로 이제 다용도실 설치가 돼 있고,
네. 네. 이게 바닥 평수가 이렇게 크지 않은 평수에서는 거실과 주방을 이렇게 일체형으로 만들어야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항상. 네.
근데 일 층에 안방이 있어요. <laughs> 네, 어설픈 방이 아니고 큰 안방이 또 있어요.
있어요. 안방 넓은 게 있습니다. 붙박이장까지 있는 큰 안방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주방 거실이 넓어 보이죠.
음.
저기 확장 공간까지 하면.
네.
네. 네.
대형 아일랜드 들어와 있고, 음. 화이트 멀티 콘센트.
네. 네네.
어, 무선 충전도 되는 거네요?
네, 무선 충전도 되는 거예요. 네.
그 밑으로 다 수납 가능하시고, 바의자 놓고 식사도 가능하세요.
네. 그렇죠. 밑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의자 놓고 가능합니다.
또 에스케이 매직 식기세척기도 들어와 있고, 다 냉장고.
네. 여기는 냉장고,
음, 냉장, 냉동,
냉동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가 여기, 여기로 김치냉장고, 네, 있습니다. 네.
에어컨은 두 대, 뭐 조명, 네, 신형.
네. 요게 이제 신형이에요. 신형 아르테아임 조명 식탁 등 중에 신형입니다.
네, 아우, 월패드도 큰 걸로 넣어주셨고, 얘 말하는 애더라고요.
네. 네. 네, 터치식인데 얘가 이제 보면은 마스터로 한 번에 다 킬 수 있고 올, 올로 다 킬 수, 아니 이게 설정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말 안 하네? 음.
쫙 다 켜지죠.
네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도시가스 들어옵니다.
음. 여기 도시가스 들어와요? 네.
네, 상하수도고.
그 이 현장은 항상 뭐 위에도 다 마이너스 몰딩 하지만 문틀도 다 마이너스 몰딩 해요.
네, 네네네, 마이너스 몰딩으로 깔끔하게.
어, 여기 몰딩 안 돼요.
네,
음, 관계자의 출입 금지인데?
아니 들어가야죠. 네, 네네네, 네, 들어가도 됩니다.
들어가도 돼요? 관계자인가요? <laughs> 네.
자, 안방인데요. 일 층 방인데 이 층도 안방이 있어요. 근데 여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네.
에어컨에 뭐 간접 조명 다, 다 들어가 있고, 붙박이장, 그 화장대 자리.
네네. 네. 방 작지 않죠? 한번 재봐 주시죠.
음, 여기 무슨 자리예요?
여기는 여기다가 이제, 어, 쿠션을 놔서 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네.
네. 책도 읽고. 네. 한번 재봐 주시죠.
오랜만에 실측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는 실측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음. 바닥이 이십 평인데 일 층 방이 사 미터 십일.
네. 삼 미터 십일. 지금 근데 붙박이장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여기는 삼 미터 사십삼.
와, 그러면 방 진짜 큰 거예요. 일 층에 방이. 근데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화장실에 욕조까지 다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욕조가 저, 저상형으로 약간 낮게 돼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 오, 세면대 넓고 나, 좋네요, 이거. 특이해서. 그리고 이쪽으로도 있고, 거울, 조명, 이쪽으로 변기 돼 있습니다.
음.
네, 문은 아직 안 달렸어요. 네. 그리고 화장대는 저기 조, 조명 들어가는 거울이 들어갈 거예요. 네.
음. 지금 백 평에 요 정도 사이즈면은 딴 데 <laughs> 금액이 다 비싸잖아요.
네. 그쵸.
여긴 딱 팔억.
그쵸. 팔억입니다.
딱 팔억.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팔억.
폴딩도, 폴딩도 오랜만에 열어볼까요?
네, 폴딩 도어는 이렇게 해서 열립니다. 열리면 이 공간이 썬룸 공간이에요. 또 이거는 근데 기본 시공되어 있는 썬룸입니다.
그쵸?
네, 기본 시공되어 있는.
이거 비닐로 하는 거는 괜찮나 봐요.
네, 네, 지금 임시로 일단 비닐로 돼 있어요.
네.
네,
준공 날 때 이렇게 비닐로 돼 있어도 크게 문제가 없나 봐요. 그래서 다 합법적인 선 안에서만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틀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비닐로. 여기는 다시 폴딩 도어 해야죠.
나중에 준공 후에 뭐 강화 유리로 하셔도 되고.
네, 네. 요거는 추가로 시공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무암 데크 다 깔아 드렸고요.
네,
이쪽으로도 다 지금 하단 만들어 드리려고 다 디자인 블록 다 쌓아놨네요.
그렇죠. 여기다 이제 화단 만들어서 이쪽으로 흙을 채워서 다 저렇게 화단이 될 겁니다. 네.
저기는 옆집이고 여기 중간 있잖아요.
여기 지금 시멘트 한 대까지.
네, 여기에 이제 경계 해드릴 거예요.
네. 경계선. 네. 네. 경계선으로 저렇게 이어지게. 네.
외관 빨간 벽돌 하고 여기는 징크고 저 위에는 이제 평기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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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기와로 돼 있습니다.
이따가 올라가 볼 거지만 이 층 시원할 거예요.
마감은. 네. 네, 네.
그쵸?
시원합니다.
음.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여기서부터 보면은 저 거실까지가 거의 한 십이 미터 정도 됩니다. 길이는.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다 담, 담이 이제 쌓일 거고, 경계선이니까.
네.
네.
콘센트랑 수도 다 잘 나와 있고.
수도. 네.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남쪽인데 숲전망이니까 뭐 딴 거 보이는 게 없어요.
네.
네, 프라이버시한 그런, 어, 나만의 정, 정원 공간입니다. 들어가시죠. 저쪽 다용도실 있고요. 다용도실 저기. 네.
계단은 이번에 돌로 하시려나?
아니죠. 원래 보통 대리석으로 했죠.
전에는 돌로 했는데, 네.
대리석. 하얀색. 비앙코 까라라 스타일 대리석으로 깔아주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 네. 네. 일단은 아직 안 깔려 있고요. 깔릴 겁니다. 이쪽으로도 유리난간.
음, 강화유리 설치해 드릴 거고, 한 다음 주, 다다음 주면은 청소 다 되겠는데요?
유리난간으로. 네. 네. 네.
음, 여기는 이제 공용욕실.
네. 여기 공용욕실은 샤워 공간에 이렇게 샤워 공간. 파티션은 아직 안 됐는데 파티션 안 할 수도 있고요. 네. 거울하고 똑같이 세면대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이 층의 거실 공간.
네네.
멀티룸으로 쓰시면 돼요.
네네.
그렇죠? 여기 인덕션도 하나 들어가 있고 캔세도 있고, 여기 위에다 선반 같은 거 하나 더 하셔도 좋고, 에어컨도 추가로 다 돼 있고, 앞에는 이제 난간 해드릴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수납 공간 하나 더 하고 에어컨 추가로 돼 있고요. 네.
통창으로 돼 있어서.
네. 통, 통, 어, 통창이라 난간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음, 앞에 전망이 시원하게 잘 나오죠.
그쵸.
음.
앞에 전망이, 숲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어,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방이 커요.
음. 이, 이 현장의 이제 최대 매력, 작은 방이 커요.
네. 방입니다, 방.
이사하실 때 이제 자녀분들하고도 이제 협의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본인 방도 작고 이제 안, 안 이쁘면은 싫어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를 안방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의 방이면은 자녀분이 만족하실 거예요.
그쵸. 자녀방으로 하기엔 너무 크고 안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화장실은 없어요. 네.
사 미터 오십사.
네.
여기는, 여기도 이제 사 미터 사십삼.
네네.
음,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해도 잘 들어오네요.
네네.
약간 이제 서쪽인가 봐요, 여기는.
그쵸. 남서향이에요. 남서향이고 저 등은 안 들어오는데 어, 들어, 들어올 거 같은데 아직 안 달았나 봐요, 전구를.
등 아직 안 들어오나요? 아, 전구가 안 끼워져 있네요.
네. 네네네. 한번 켜봤어요, 일부러. 근데 전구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방 크기는 상당히 크죠. 네.
두 번째 작은 방, 얘도 만만치 않아요.
얘도, 얘는 테라스가 있는 방이라서 얘도 방이 큽니다.
그러니까 성인 자녀 두 분 있으셔도 여기는 충분히 거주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큰 방을 원하시는, 방 세 개가 다 크니까.
사 미터 칠십사.
네. 여기도 불 켜볼까요?
여기는 삼 미터 사십오.
네.
음.
저쪽으로 붙박이장 하시면 되고, 일 층처럼.
여기는 테라스도 있어요.
네, 이 테라스가 또 무시 못합니다. 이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전기수 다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전망이, 숲 전망이 이렇게 쭉 나오면서 저기 타운하우스 전망들이 쭉 나오니까 좋잖아요. <laughs> 네, 네,
조용해요. 그쵸? 여기 이제 공사만 끝나면 이제 시끄러울 일이 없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쵸?
네,
알겠습니다. 여기 능평리 수레실길에 딱 팔억짜리, 음, 딱 한 세대 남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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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딱 한 세대 남았어요.
이 단지에서. 이제 더 이상 여기는 이제 추가 공급 안 하고 신현리 쪽으로 넘어가서
끝. 여기는 더 이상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음, 다른 현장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네,
<laughs> 지금도 한 세 시간 미팅하고 왔죠?
네네, 네,
음, 거기도 이제 잘 준비해서 좋은 가격으로 공급을 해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층 구조에, 어, 방 크기가 세 개가 다 크고 옆집처럼 저렇게 태양열 설치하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조용한 공간들, 그다음에 주차 네 대 될 수 있는 그런, 어, 전원주택, 단독주택을 찾으신 분들에게는 강추드릴 현장입니다. 네, 여기도 홈물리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